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지금 어떠한 상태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죠. 내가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한 상태인지, 아니면 아, 지금 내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상태인지, 내가 어떠한 상태인지를 알아야 내가 그에 맞는 어떠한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여러분 왜 만들어졌고 지어졌어요? 사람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어떻게 잊어버렸느냐? 죄 때문에 그 목적을 잃어버렸습니다. 타락하고 또 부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창조의 목적에서 벗어나 그 목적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되어 버렸습니다. 또 사람들이요, 원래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도록 했는데 내 마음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다른 것들을 내 마음에 자꾸 두기를 시작한 거죠. 그래서 자꾸 하나님께로 향해야 될 그 마음이 다른 것을 향하여 나아가는 잘못된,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를 살피면서 자리 바꿈이라고 하는, 원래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다른 것을 두었다, 이런 이야기도 우리가 로마서에서 살펴본 거죠. 또 여러분, 요즘은요 이래요. 사람들의 감정이 제일 중요하다. 네 감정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네 마음과 생각과 느낌대로 행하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시대가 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막 내 감정을 표출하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회적인 법만 어기지를 않으면 그 안에서 뭐 죄를 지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죄보다 내가 더 중요하니까 내가 함부로 해도 법, 사회적인 법 안에서 뭐 아무렇게 죄를 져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왜 세상이 갈수록 이렇게 죄가 많은 세상으로 되어져 가는가? 이유가 있죠, 여러분. 기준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서는 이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상태인지를 로마서가 말씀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유대인 또 이방인 모든 사람들의 상태. 그럼 그 상태는 어떤 상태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범하였으니 다 죄 가운데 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이 정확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원래의 자리로 올려놓으라는 거죠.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하나님을 제대로 모셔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구석으로 몰아놓았던 하나님을 다시 끌어올려서 최상의 자리로 하나님께 올려드려라, 이 이야기를 로마서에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로마서는 반드시 먼저 죄를 이야기해야 했습니다. 죄를 이야기한 거죠. 먼저 이방인의 죄를 이야기했어요. 이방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율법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죄가 뭔지 아닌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상태, 그게 이방인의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죄를 얘기했어요. 유대인의 죄를 이야기했는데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율법과 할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또 아니 그렇다면 그걸 잘 지키면 좋은데 그것도 아니었거든요. 어땠어요? 우리가 로마서에도 볼 때 표면적 유대인, 유대인이어서 받은 것이 많은데 그것대로 살지 않고 율법대로 살지 않았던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된 거죠. 따라서 이방인이고 유대인이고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다. 죄인이면 진노 가운데에 놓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다. 그런 상태다. 이것들을 계속해서 로마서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강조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 상태에서 진노를 받아서 그게 끝인 것인가? 아무런 소망과 희망이 없는 사람들인가? 근데 여러분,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에 지금 이제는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이 이제는이라고 하는 것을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but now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떠한 상태에 있었느냐? 죄 가운데 있었어요. 지금까지는 죄 가운데 있었는데 그러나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죄 가운데 있었는데 그러나 지금부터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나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런 거죠. 앞에 있었던 모든 절망과 어둠의 상태를 다 받았어요. 그러나 지금부터는 어떤 상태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는 어떤 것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인간들에게 제시해 주시는 그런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는 거죠. 그것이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그 사실입니다. 또 이십오 절의 말씀도 여러분 보세요. 이십오 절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여러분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죄를 간과하신다. 그러니까 간과한다는 여러분 뜻이 뭐예요? 이런 뜻이잖아요. 간과라는 것은 쉽게 넘어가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새벽이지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하나님께서 죄를 간과하신다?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속성상 이 하나님은 죄를 간과하실 분이 아닌데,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인데 하나님께서 죄를 간과하신다? 어떻게 가능한 겁니까? 그리고 이십오 절에 다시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앞부분을 보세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이렇게 화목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런 뜻이 있습니다. 본래적으로 뭔가를 덮어버린다는 뜻이에요. 화목, 화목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어적으로 덮어버린다라고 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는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는 그런 존재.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왜 하나님으로부터 죄가 우리가 생겨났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하나님과 멀어져 하나님과 단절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창세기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불순종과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었던 그 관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우리가 잊어버린 그런 단계. 그래서 죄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꾸 두려움이 생겨나고 불안한 마음이 생겨나고, 이 불안과 두려움이 다른 사람에게 전가가 되고 다른 피조물과 다 관계가 파괴되어지는 관계까지로 나아가게 된 거죠.
그렇다면 이 회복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다시 우리가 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겁니다. 화목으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되어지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져야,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져야 우리끼리의 관계도 회복이 되어지고 우리와 다른 피조물과의 관계도 다 회복이 되어지는, 그러니까 단절에서 원상복귀가 되어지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과의 화목. 그런데 그 하나님과의 화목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께서 죄를 덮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화목하게 되어졌다. 이렇게 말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또 끝으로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 한번 잠깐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에 처음을 좀 보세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십오 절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십칠 절 마지막 부분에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계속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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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팔 절 삼십 절 삼십일 절 계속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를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또 계속해서 로마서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의롭게 되어질 수가 있는 겁니까? 율법을 다 지키면 그것으로 의롭게 되어질 수 있다? 그, 그 얘기를 하지 않고 그것이 아니다. 율법으로 우리는 완전하게 의롭게 되어질 수 없다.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를 수 있게 되어진다. 의롭게 되어질 수 있게 되어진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계속해서 말씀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를 얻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삼십일 절의 말씀을 여러분 보세요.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믿음과 율법의 관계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졌는데 의롭게 되어졌다라고 해서 율법을 버리거나 파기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믿음을 갖게 된 세워진 사람들은 오히려 율법을 굳게 세워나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여러분 예수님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내가 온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면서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들을 폐하려 온 게 아니다. 나는 율법을 완전하게 하러 왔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 자들은 당연히 율법을 지키는 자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율법으로 의롭게 되어지지 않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졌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처럼 내가 율법으로 내 의를 이뤘다 스스로 자랑을 하지 않는 겁니다. 자랑할 수도 없는 거죠. 하나님께로 받은 이 의에 대해서 우리가 자랑할 수, 어, 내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랑할 수 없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율법의 완성은 뭐예요, 여러분? 사랑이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드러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여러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로마서는 우리가 어떠한 삶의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삶의 목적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어떻게 지음바 되었다? 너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바 되었다. 그리고 그 영광을 왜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죄 때문에 잃어버리게 되었다. 그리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으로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어졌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자로, 그분께 구원을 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 너희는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율법을 완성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은혜 받은 자로, 이웃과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율법을 지키는 자로, 그것이 자랑이 아니라 겸손한 자로 살아, 그 이것을 이루어가는 사람으로 살아가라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자잖아요. 내가 어떠한 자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깨닫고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살아가는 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주님을 향한 감사가 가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한 의를 주셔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우리를 통하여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